사흘. 엄경아. 천안으로 내려오는 길, 차창 밖 하늘은 점점 저물어 갔다. 이 사흘 동안 나는 누군가의 미래를 살피느라 바빴고, 정작 나의 몸이 보내는 신호는 며칠이나 억누르며 참고 있었다. 삶이란 어쩌면 이렇게 느리게, 때로는 아프게 나를 가르치는 것이 아닐까. 통증과 피부 발진은 며칠이 지나도 더욱 진하게 나를 괴롭히고 있고, 앞으로 고통이 얼마나 갈지 알 수 없지만 마음에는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진 듯하다. 사흘은 지나갔지만 그 사흘이 남긴 여운은 아주 오래 나를 데리고 걸어갈 것이다. 사흘 동안 미뤄둔 나를 이젠 하루라도 먼저 돌보자.